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미스트롯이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미스트롯 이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홍지윤에 대한 독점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받은 소식에 따르면 안티팬은 홍지윤에게 익명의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홍지윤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홍지윤은 최근 종영한 티비조선 미스트롯에서 최종 이 위인 선을 차지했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 홍지윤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고 팬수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목소리 외에도 홍지윤의 성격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트롯에서 홍지윤은 뛰어난 실력을 뿐만 아니라 밝으면서 착하고 친절한 성격을 가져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덕분에 홍지윤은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에 초청받고 있다. 게다가 그녀는 광고 계약을 맺고 화보도 찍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질투를 해서 자신을 안티팬이라고 부르며 홍지윤을 계속 비방했습니다. 저희가 받은 독점 뉴스에 따르면 최근 몇몇 안티콘이 홍지윤의 자택에 익명의 편지를 계속 보냈습니다. 홍지윤의 매니저에 따르면 홍지윤은 최근 많은 손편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겉보기에는 홍지윤의 이름과 자택 주소를 쓰지만 편지의 내용에는 상된 말, 욕설, 심지어 홍지윤의 목숨을 위협하는 말들을 포함했습니다. 발신자 정보가 없어서 편지를 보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현재 홍지윤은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하지 못한 채 정신착란까지 겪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홍지윤의 집에 익명의 편지를 보낸 안티팬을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한편 홍지윤의 팬들은 계속해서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팬들을 불안하게 하지 않기 위해 홍지윤이 팬들의 사랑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일 일 홍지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며 선물 인증샷을 게재했습니다. 이어 너무 귀엽고 감사하다는 소중히 잘 보관할게요. 홍지윤 마이너 갤러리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홍지윤은 피규어 앞에서 행복한 듯 미소를 지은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홍지윤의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한 그 가수에 대한 격려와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이들 익명의 편지에 대해서는 소속사가 홍지윤 씨를 보호하고 발신자를 추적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현재 미스트롯이가 끝난 후에 홍지윤은 티비조선 새 프로그램인 내 딸 하자의 티오피세븐과 함께 촬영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시청자들의 관심도 뜨거웁니다.
특히 첫 방송에서 양지은과 홍지윤은 팬들의 신청에 따라 이제까지 한 번도 선보인 적 없는 신박한 스타일의 노래 효도를 펼쳐내 해외에 있는 트롯 어버이들은 물론 현장마저 단번에 사로잡는 매직으로 신명나는 열기를 드높입니다. 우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